좁아지기 시작하네, 볼린저가. 그럼 위로 퍼지든 아래로 퍼지든 퍼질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돌파까지 힘이 이렇게 좋아요. 이런 종목 하라고, 이런 종목, 이런 종목. 이것도 찾지 마세요. 종목 추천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에 사서 여기에 팔게 되면 이게 얼마입니까? 반토막 난 거예요. 자, 여기 가격 못해도 구천 원꼴 나올 겁니다. 어설프게 알면 쉽게 말해서 먹이가 되기 딱 좋다는 소리입니다. 저는 트레이더로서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야 될 신실한 의무를 가집니다.
에이아이 시장 같은 경우는 특히 매일매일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데 뭐
네.
이제 선생님은 돌파매매의 달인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는 돌파매매에 대해서 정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식이나 금융시장 여러 가지에서 특정 수준 이상을 넘어설 때, 쉽게 말해서 차트 같은 거를 말하겠죠. 매수나 매도 포지션 전략을 취하는 것, 어떨 때 돌파 매매를 해야 되는지가 아주 중요하겠네요. 자, 이런 차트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저항선인 것 같고요. 저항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디에서 저항이 눈에 띄었는지를 한번 찾아봅시다. 맞습니다. 이곳에서 유리천장을 한번 걸쳤고요. 이곳도 마찬가지죠. 자, 그리고 이곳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유리천장을 박살내듯 이런 강한 흐름이 우린 이런 것들을 돌파 매매의 차트라고 합니다. 그럼 이거는 뭐 저점을 보라는 게 아니에요. 저점이 올라가니 뭐 이런 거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의미라는 소리입니다. 돌파매매 교과서들을 보게 되면은요, 돌파매매는 이렇게 돌파할 때만 들어가기 때문에 명확한 진출입이라고 교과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점으로는 돌파 신호를 오인하면은 안 된대요. 그리고 오인의 확률이 높대요. 자, 그럼 명확한 진출입이 아니잖아. 교과서는 왜 이렇게 어중뛰게 말하는 걸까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부딪힌 이런 저항선에 대해서 인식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맞은 자리예요. 이 유리천장을 돌파하는 시점이 여기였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유리천장을 뚫어 올리는 이 로켓 같은 차트가 이 저항선을 이탈하면 저항이 곧 지지가 된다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어요. 힘들게 저항을 돌파할수록 이 지지도 거의 콘크리트처럼 이런 지지도 콘크리트 지지가 됩니다. 알쌍하게 걸쳐 있거나 아니면 여기에서 애매하게 어 이거 내려간 건가? 이런 형태의 차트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확실한 것은 거의 고무줄 끈적한 파리 끈끈이처럼 유리천장을 힘들게 올라갈수록 저항도 강하게 걸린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우리는 그것을 지지라고 합니다. 이것은 저항을 돌파하고 지지를 받는 모습이에요. 조금 처져도 올라갈 수 있는 모습들. 저항과 지지. 저항이 강할수록 지지되면 아주 튼튼하다 정도는 인식을 하고 가는 겁니다. 두 가지를 신뢰합니다. 전고점을 신뢰하는 분들이 있고요. 돌파 매매에서 이동평균선을 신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어떤 쪽에 조금 더 비중을 확실하게 줘야 될까요? 나쁜 반대의 해석으로 좀 가정을 해본다면 세력이나 캔들이나 거래량이 돌파 같은 모습, 이평선까지 지지선으로 가지고 있으면은 어, 거의 먹이급으로 조금 한 육 개월 전부터 준비만 했다면 아주 나를 유혹하는 차트에서 당하지 않을 수 있겠죠. 어설프게 알면 쉽게 말해서 먹이가 되기 딱 좋다는 소리입니다. 저는 말을 질질 끄는 걸 정말 싫어하죠. 바로 실전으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우상향의 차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돌파 매매 같은 느낌이 나와요. 자, 어떻게 돌파합니까? 자, 여기에서 한번 돌파를 했다 뭐 이런 게 아니라요. 전고를 보통 확인을 하잖아요. 자, 그럼 타이밍이 한 이쯤 나올 겁니다. 자, 꾸물꾸물 올라가는 차트인데, 자, 우상향 가장 부드럽게 올라가는 느낌을 줄 수 있죠. 자, 그럼 이 선으로 올라가는 순간 탔더니, 자, 이때 정도 팔을 수 있었다. 혹은 이때에서 좀 기다려 볼까 라고 하는데, 자, 이 오일선이 깨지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이때 매도를 해도, 자, 이때 사서 올라가는 순간에 사서 이때 팔았죠. 그럼 이 갭을 가져갈 수 있었다는 거죠. 자, 전고가 여기였으니까요. 자, 이 라인과, 자, 거래량이 터진 시점에, 자, 이 봉과, 자, 이때 거래량이 작았는데도 어, 전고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때 진입을 했다면 이틀은 고생을 했지만, 자, 올라가는 모습들, 이런 게 일반적인 돌파 매매의 기본입니다. 자, 이거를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이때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 있는 여기에 기준으로 해서 전고를 넘어가는 이 타이밍에서 요 갭을 가져간다는 거잖아요. 맞죠? 주봉으로 하니까 확실히 보이죠? 자, 전고가 여기였다는 거예요. 근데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이거는 볼린저 밴드 같은 형태로도 조금 적용을 할 수가 있겠지만 전형적인 고가놀이 같죠? 맞죠? 자, 그런데 죽었어요. 말 그대로 돌파 매매잖아요. 선을 어디서 돌파했는데? 자, 이때는 그냥 골든크로스고요. 이때 알아보는 사람은 사실 흔치 않을 겁니다. 보이니까 이때 잡으면 되죠 라고 말을 하지만 굉장히 어려울 거고요. 사실상 발견하는 부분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 그리고 이동평균선을 넘어갈 때 라고 하잖아요. 자, 전고점이 어디였을까? 일봉이 안 보이죠? 일봉이 전혀 안 보입니다. 자, 이제 보입니다. 전고가 넘어가면 한 이쯤 되겠네요. 그쵸? 과거의 전고, 어, 작년 삼월에 좋은 슈팅을 냈으니까, 아, 올해 지금쯤도 좋은 슈팅이 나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작년 삼월 대비 이렇게 돌파 매매 같은 경우, 자, 여기는 돌파를 실패했죠. 돌파 실패했어요. 자, 이게 보통 올라가면 강하니까 이때는 보지도 않다가 전고를 돌파할 때, 자, 이거는 무슨 이론이냐? 이겁니다. 전고점을 신뢰한다라는 거에 위배되는 거죠. 계속 가봅시다. 작년하고 지금하고 이슈도 비슷해. 대충 이쯤 될래나요? 자, 이거 넘어가는 거 보고, 아, 이거 가격이 돌파하니까 이거 지금 상승 초입이야. 자, 왜냐면은 그때는 삼월 초에 이렇게 비슷한 이슈로 이게 적삼봉, 양삼봉이 뜨면서 이동평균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어. 근데 적삼봉이 벌써 이게 크잖아 이러면서 말도 안 되는 이론 갖다 붙이면서 이때 탑니다. 박살이 나고 있는 거죠. 오케이. 얘를 부르는 게 다 다릅니다. 뭐 적삼병, 양삼봉, 뭐 여러 가지의 말이 있겠지만 이 캔들의 흐름이 더 강하게 올라간다. 그리고 네 칸까지 이건 올라갈 것이다. 적삼병 이후에 뭐 이렇게 눌림목을 살짝 주기도 했었고 했지만 이게 슈팅을 가져가면 뭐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정말 좋게 해석할 수 있을걸요? 우리 주식 트레이더 채널이잖아요. 자, 이걸 해석해야 됩니다.
자, 볼린저 밴드라고 혹시 아세요? 자, 이십일 이동평균선으로 위에 이게 선이 넓어지고 좁아지고 뭐 이런 거예요. 그리고 박스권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은 돌파 매매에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일 강하게 돌파합니다. 해야 됩니까? 안 된다고. 자, 볼린저 밴드라고 그랬어요. 자, 한번 봅시다. 이렇게 보니까 괜찮아 보이죠? 자, 주봉으로 바꿔볼까요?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건 개인적으로 너무 싫어하는 거기도 한데요. 자, 거의 적토마죠. 지금 주봉으로 바꾸니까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합니다. 진짜로. 죽어나는 거예요, 이게. 자, 봅시다. 막말로 여기에서 꺾였다고 가정을 합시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돌파를 하는 가장 이 돌파 매매가 어딥니까? 안 나온다고. 자, 이동평균선상이 이때 돌파를 하죠. 그럼 이때 재미를 봐서 이렇게 먹고, 아니 이런 차트에서 어떻게 들어가는데요? 적토마에서. 진짜 물리게 이거 광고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걸 기억하세요. 볼린저 밴드가 지금 넓어졌습니까? 안 넓어졌습니까? 모르긴 몰라도, 자, 볼린저 밴드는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합니다. 자, 여기 이십 보이죠? 자, 얘로 지금 볼린저 밴드가 넓어졌을 때는 하면 안 됩니다. 즉, 볼린저가 클 때는 아예 보질 않는 거예요. 오케이? 자, 볼린저 전고가 여기라고 칩시다. 자, 그럼 이때쯤 진입을 하잖아요. 근데 이때 하면 좋아. 근데 며칠 가다 말다 하다 이렇게 빠졌어. 이거 어떡할 건데요? 자, 지나고 나니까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사서 여기에 팔게 되면 이게 얼마입니까? 반토막 난 거예요. 자, 여기 가격 못해도 구천 원꼴 나올 겁니다. 돌파하죠. 얘도 돌파합니다. 나름 그렇게 치면. 자, 떨어지게 되면 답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볼린저가 있을 땐 로스 컷이 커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에 사서 여기에 팔게 되면 이게 얼마입니까? 반토막 난 거예요. 자, 여기 가격 못해도 구천 원꼴 나올 겁니다. 구천 원에서 오천 원에 판 거예요. 반토막 난 겁니다. 거의 반토막. 이런 게 기준이에요. 이런 게. 자, 이동평균선을 위해서 정배열에서 역배열 때는 쳐다도 안 봤죠. 자, 그래서 돌파할래나? 돌파할래나? 이십 선은 갑니다. 이때부터 주목합니다. 안 타. 왜? 우린 안 가. 우린 주식 트레이더의 구독자니까 안 가. 자, 그러다 볼린저 밴드 이십 선 어디 있어요? 지금 빨간색이었죠? 자, 이십 선이 좁아지기 시작하네, 볼린저가. 그럼 위로 퍼지든 아래로 퍼지든 퍼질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돌파까지 힘이 이렇게 좋아요. 이런 종목 하라고, 이런 종목, 이런 종목. 이것도 찾지 마세요. 종목 추천 아닙니다. 볼린저가 점점 작아져야 되고 박스를 돌파하고 지지를 받는 모습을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전고점을 신뢰해야 됩니까? 이평선을 신뢰해야 됩니까? 어떤 게 더 강한 거예요? 그냥 둘 다 만족하는 이런 거를 찾는 겁니다. 찾으면 많아요. 볼린저 밴드 어때요? 넓어졌다 좁아지고 있죠. 볼린저 설정 안에도 이십일 선에 가까워지고 있죠. 볼린저가 작아지고 있죠. 자, 그리고 횡보 구간 아니죠. 자, 이거 횡보 구간 박스권에 있는 거 하지 말라 그랬어요. 박스에서 강하게 돌파하는 거 하랬어요. 자, 역배열일 때 안 쳐다봤죠? 자, 이제 다시 이제 박스에서 그냥 튀어 올라가면서 지지받을, 이게 몇 칸이야? 이거 거의 거미줄인데? 이런 친구를 확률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처음 보여드린 것처럼 싼 거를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힘이 좋아 보이는 것들을 사라고요. 힘이 좋아 보이는 것들. 자, 이거는 이미 늦은 거죠. 그렇죠? 하지만 교육용으로는 아주 깔끔합니다. 볼린저밴드 초반 것 돌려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십선 기준으로 볼린저가 넓어지고 있죠. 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오케이, 이거 진짜 심플하죠. 자, 얘는 어때요? 볼린저 넓어졌다 조금씩 작아지고 있는 거죠. 이십 기준으로 작아지고 있는 거죠. 자, 얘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더 증가할 확률이 아직까지 확실히 높은 겁니다. 얘는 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빠지면 이만큼짜리고 오르면은 이게 두 줄 스파이더맨처럼 거미를 끌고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쵸? 자, 이런 박스권들, 박스권들 하라고 했어요? 하지 말라 그랬어요? 아예 안 할 건 없지만 하게 되면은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오케이? 할 거면은 제가 이때만 안 말립니다. 자, 이때는 무서워서 못한다 그랬어요. 이런 거, 이런 거 잡아버릇하면 또 큰일 나는 겁니다. 또 지나가니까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해도 이때쯤 해야지, 이때쯤. 즉 이동평균선, 볼린저 밴드까지 모든 것들을 만족해야 됩니다. 지지, 저항까지 다 보셔야 돼요. 전고 가격까지요. 모든 것들을 만족하는 차트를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허사 아니죠? 진짜로 찾아왔잖아. 이런 게 세네 개는 됩니다. 우린 함께 공부하는 채널이잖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러분들 좀 어떠셨어요? 자, 오늘도 돌파매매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을 배웠습니다. 제가 전문 단어를 모두 제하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굉장히 가벼워 보일 수 있겠지만 엄청나게 무거운 내용들입니다. 다른 강의와 감히 비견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계속 소통하는 팀 주식 트레이더, 유일한 트레이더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